자, 그래서 실질적으로 clustering을 할 텐데 가장 clustering에서 가장 유명한 것이 K-means라는 알고리즘입니다. K-means. 그래서 이것은 또 여기 키워드가 iterative 하다는 거죠. 여러분들 혹시 perceptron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컴퓨터를 활용해서 clustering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컴퓨터가 잘하는 것은 규칙만 정해지면 그 룰을 따라서 iterative 하는 것은 쉽다고 했으니 그래서 K-means 알고리즘을 제가 소개를 드릴 텐데 알고리즘을 이러한 형태의 알고리즘에서 제가 그때도 perceptron을 할 때도 이야기했지만 정답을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알고리즘에 대한. 그리고 실제로 그것이 우리가 원하는 clustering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인지를 한번 추후에 논의해보는 방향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스텝은 initialization을 초기화합니다. 그러면 input은 training dataset X만 있고 클러스터의 개수 파티션이 K라는 것을 알고 있다고 했죠. 그러면 이 input 공간상에서 이렇게 training dataset이 있고 input 공간상에서 랜덤하게 iteration 한다는 것은 무슨 값이 주어져야지만 계속 iteration 하면서 그 값들을 업데이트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초기에는 그 값이 틀려도 상관이 없습니다. 저희가 기대하는 것은 iteration을 하면서 그 값들이 우리가 원하는 곳으로 수렴해 가는 것을. 자, 그래서 저희가 원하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 각 클러스터의 센터입니다. 센터. 센터. 그래서 여기 보면 근데 K가 2라는 것을 알고 있으니까 센터가 두 개겠죠? 그리고 랜덤하게 그냥 뿌립니다. 그것을 cluster center라고 할 수도 있고 centroid라는 단어를 키워드를 쓰고 있습니다. Centroid. 그러니까 클러스터의 센터. 뭐 당연히 지금 보면 cluster center가 여기쯤 와야 될 것 같은데 모르니까 저희가 지금 그래서 랜덤하게 initialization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그 개수는 알고 있죠. 왜냐하면 클러스터의 개수가 두 개인지를 저희가 미리 가정에서 알고 있다고 했기 때문에. 자, 그러면 어떠한 일이 현상이 벌어지느냐 하면 보겠습니다. 여기가 저희가 센터입니다. 그러면 이 데이터를 보면 거리를 계산할 수 있겠죠. Euclidean distance를. 그럼 여기가 거리가 D1, 여기가 D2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이 데이터는 여기 C1이라고 하고 여기를 C0라고 하면 C1에 가까워 C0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D1과 D2를 크기를 비교하면 되겠죠. 그래서 가까운 거를 선택을 하고 가까운 곳에 있는 여기 이제 클러스터니까 클러스터에 assign을 해서 지금 같은 색으로 빨간색으로 assign을 했습니다. 이것을 모든 training dataset에 반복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각각의 training data point에서 centroid까지의 거리를 계산하고 가까운 것을 뽑아서 그 가까운 클러스터의 그 데이터 포인트를 assign해서 이 경우에는 칼라를 바꾸면 되겠죠. 그렇게 하면 여기와 여기에 우리는 Euclidean distance면 이 거리를 정확하게 수직으로 이등분하는 이쪽은 빨간색, 이쪽은 blue로 정확하게 assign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스텝이 끝이 나면 모든 데이터의 클러스터를 assign 했습니다. 틀렸지만, 왜냐하면 randomly 그 클러스터의 센터를 정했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틀렸죠? 그러면 그 다음 스텝에서 뭘 할 수 있느냐? 이 데이터 포인트가 지금 빨간색이 하나의 클러스터라고 하면 새롭게 업데이트 된 거죠. 그러면 클러스터의 센터가 이제는 여기가 아니라 이 전체의 C1에 있는 모든 데이터 포인트의 평균을 취하면 그것이 또 다른 centroid가 되겠죠. 그래서 업데이트를 하겠죠. 그러면 변경이 있을 겁니다. 마찬가지로 파란색도 평균을 해서 업데이트를 하면 이렇게 그래서 뮤가 바뀌었습니다. 이제 아시겠죠? 자, 첫 번째 스텝, 두 번째 스텝으로 나누어집니다. 첫 번째는 모든 training dataset에서 주어진 그 이 iteration에서 주어진 centroid까지의 거리를 다 계산을 한 다음 작은 것, 가장 짧은 것. 왜냐하면 거기로 assign이 그 데이터 포인트는 그 클러스터로 assign이 될 거니까. 그렇게 되면 모든 데이터에 대해서 결정을 할 수 있습니다. 어느 클러스터에 속하는지. 이것이 틀렸을지언정. 그러면 그 다음 단계는 assign이 되었으니 assign 된 그 데이터 포인트를 기반으로 새로운 centroid를 계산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새로운 centroid가 계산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다시 여기로 와서 또 거리를 계산할 수 있겠죠. 그래서 어느 클러스터를 그러면 또 평균을 계산하면 또 새로운 centroid를 이렇게 해서 계속 반복을 합니다. 그러면 신기한 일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 어느 순간 한 곳으로 수렴을 하게 되는 거죠. 수렴한다는, 그래서 문제는 수렴할 때까지 반복을 하는 것이죠. 그럼 언제 멈출 것이냐? 언제 멈출 것이냐? 뭐 여러분들이 그냥 뭐 예를 들어 무수히 많이, 가장 심플하게는 무수히 많은 iteration을 하면 되죠. n iter를 정의해서. 이거보다는 조금 더 스마트한 방법은 어디에 수렴을 했다고 하는 것은 그 이제 색깔이 더 이상 변하지 않는다는 것이고 색깔이 변하지 않으면 centroid의 위치가 변하지가 않겠죠. 그래서 클러스터의 센터가 더 이상 변하지 않을 때 stopping criteria를 걸어도 그래서 K-means에서 그 loop을 break out해서 나오면 네, 거기가 어떤 수렴성이라고 수렴성의 어떤 수렴 조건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K-means의 최종 아웃풋은 클러스터 모든 데이터에 라벨이 붙겠죠? K개가 있으니까 1부터 K까지. 그리고 각 클러스터의 센터가 centroid를 저희가 찾을 수 있는 거죠. 이것이 그 두 개의 결과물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 문제에서는 각각의 training dataset에 K가 뭐 예를 들어 K가 1, K가 2로 assign이 되었고 그것을 visualize 하기 위해서 저희는 다른 색깔을 쓴 것이고 각각의 클러스터마다의 centroid 값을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K-means 알고리즘의 최종 아웃풋이 됩니다. 자, 여기서 왜 그 K-means라고 했는지 여러분들 이제 K개의 파티션 그리고 그 centroid 계산할 때 평균을 계산하기 때문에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similarity를 여기서는 similarity 기반인데 Euclidean distance를 사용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다른 정의의 거리를 이렇게 사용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어플리케이션에 따라서. 제가 지금까지 K-means라는 알고리즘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렸고 실질적으로 어떻게 동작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K가 두 개라고 주어져 있고 initialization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전체는 지금 칼라의 변화가 없죠. 보시겠지만 unsupervised learning입니다. 그래서 두 개의 randomly initialization을 한 거고 거리를 계산하겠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더 짧은 쪽으로 assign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포인트 또는 training dataset에서의 partition을 assign을 했고 그래서 다른 색깔로 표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스텝은 새롭게 assign된 공간의 평균을 mean을 계산을 해야겠죠. 이렇게. 그래서 mean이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다시 새로운 mean이 되었기 때문에 계속 다시 반복하는 겁니다. 다시 색깔을 assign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좀 저희가 원하는 그림으로 가까워진 것을 두 번 만에. 자, 그러면 평균이 다시 이 위치가 다시 업데이트를 할 수 있겠죠? 이렇게. 그래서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그럼 또 반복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아주 조금 그 위치가 변했습니다. 또 새롭게 assign을 하고 평균을 계산해서 centroid가 살짝 변한 것을 여러분들 확인하시죠. 이렇게 계속 반복을 하면 K-means가 이렇게 해서 갈수록 저희가 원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그 iteration step by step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약을 하자면 K-means 알고리즘은 K개의 파티션의 centroid를 randomly 초기화를 하고 두 번 각각의 repeat를 하는데 두 번의 for문이 있습니다. 모든 데이터에 관해서 인덱스를 assign하는 거리 기반의 similarity 기반의 가장 가까운 주어진 centroid와 가장 가까운, 그리고 이것이 계산이 끝이 나면 assign이 다 된 거죠. 그리고 나면 각각의 파티션, 각각의 그룹, 각각의 클러스터마다의 평균을 취해서 뮤를 다시 centroid를 다시 업데이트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계속 반복하는 거죠. 자, 그래서 K-means라는 것은 역시나 iterative 한 것이고 컴퓨터를 활용하면 컴퓨터를 활용하기에 상당히 장점이 있다는 거. 뭐 컴퓨터는 뭐 평균을 계산하고 거리 계산해서 가장 가까운 것을 선택을 하고 이런 것은 결코 결코 어려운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K-means 알고리즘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여기서 단순히 K-means 알고리즘을 설명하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EM 알고리즘이라는 것이 있는데 제가 좀 여러분들 요 개념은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이 EM은 뭐냐 하면 Expectation Maximization 알고리즘. 여기 이거에 대한 의미는 여러분들이 지금은 크게 고민을 안 하셔도 좋고 EM 알고리즘이라는 것이 있다. 근데 그것이 뭐냐 하면 chicken and egg 딜레마라고 합니다. 이 뭐냐 하면 예를 들어서 누가 질문을 합니다. 아, 이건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겠습니다. Person 1이 있고 person 2가 있습니다. 사람이. 그런데 이 사람이 주장을 하기에 A가 주어지면 나는 B를 해결할 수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나는 B를 할 수 있는데 그 B를 하기 위한 전제 조건은 A가 주어지던 A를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B라는 그 두 번째 사람은 B가 만약 주어지면 나는 A를 할 수 있다고 하는 주장하는 사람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람은 A가 주어지면 A를 알면 B를 할 수 있고 두 번째 사람은 B를 알면 A를 할 수 있다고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컨디션이 걸리는 것이고 그런데 실질적으로는 이 두 사람이 첫 번째 사람은 A가 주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B를 할 수가 없어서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두 번째 사람은 반면에 B가 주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A를 할 수가 없어서 결국 이 두 사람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이 딜레마인 거죠. 내가 뭐가 주어지기만 하면 난 잘할 수 있는데 그 주어지지가 않는 거죠. 이러한 경우에는 여러분들도 이제 이 뭐 지금 뭐 머신러닝, 뭐 K clustering, K-means 그런 알고리즘을 떠나서 이러한 시츄에이션과 이러한 상황이 여러분들도 많이 부딪힐 겁니다. 한번 여러분들도 한번 같이 한번 고민을 해보시죠. 그래서 뭐 핑계를 많이, 예를 들면 뭐 핑계를 많이 대는 거죠. 사람들이 이게 주어지면 A가 주어지면 난 B를 할 수 있는데 A가 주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나는 못했다. B가 주어지면 내가 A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인데 B가 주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아무런 액션을 취하지 않았고 나는 그래서 A를 수행하지 못했다. 그럴 수 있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저희가 K-means 알고리즘에서 배운 경험은 무엇이냐? 어떻게 되는 거죠? 이 방향이 있고 이 방향이 있는데 loop이 이루어지고 있지 않죠. 그러한 경우에는 A 첫 번째 사람이 되었던 두 번째 사람이 되었던 틀릴지언정 시작을 하자는 거죠. 그냥 아무 A를 그냥 랜덤하게 그냥 정하겠습니다. 틀리겠죠, 당연히. 하지만 A가 주어졌기 때문에 나는 B를 할 수가 있어요. 첫 번째 사람은. 그런데 잘못된 A이기 때문에 잘못된 A에 기반을 해서 한 B의 결과도 당연히 틀리겠죠. 하지만 여기에 의의는 한 번을 진행했다는 데 의의가 있습니다. 틀렸지만, 그러면 어떤 일이 발생을 하냐 하면 틀렸지만 B가 만들어진 거죠. 그럼 이것을 이제 이 공을 두 번째 사람에게 넘길 수 있습니다. 자, 이제 B가 있으니 너는 A를 할 수 있. B가 틀렸지만 있으니 이 사람은 두 번째 사람은 A를 하겠죠. 여전히 틀렸겠죠. 하지만 또 새로운 A가 뭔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또 다시 공을 첫 번째 사람에 넘겨서 이 사람은 A가 되고 B가 되고. 그런데 어떠한 일이 발생하냐 하면 이렇게 loop을 돌리면서 iteration을 하면서 A는 A의 원래 뭐 정답이 있다면 A에 가까워지는 것이고 B도 iteration을 통해서 B에 가까워져서 둘 다 우리가 원하는 정답에 수렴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거죠. 항상 수렴한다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수렴을 할 가능성이 있는 것이고, 이것은 왜 장점이냐 하면 아무 액션도 취하지 않는 것보다는 무조건 좋은 거죠. 무조건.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그 시각화를 하면 뭐 예를 들면 여기가 A가 있고 B가 있고 이렇게 iteration을 한다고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뭐 A가 B로 가고 다시 B가 A로 가는데 이렇게 어느 iteration을 하면서 이렇게 수렴을 해서 점점 이렇게 점점 가까워진다고 뭐 여기가 정답이라고 가정을 하면 이런 그림으로 여러분들이 시각화를 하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좀 새로운 접근 방법입니다. 지금까지는 대부분 여러분들이 어떤 문제가 주어지면 closed 된 폼의 어떤 해석적인 솔루션을 탁 찾는 문제에 익숙하실 수 있는데 많은 부분이 조건이 틀리다던가 조건이 없다던가 부족하던가 그렇게 해서 해석적인 솔루션을 찾을 수 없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나는 할 수 있는데 조건이 부족하기 때문에 나는 아무것도 취하지 않는다가 아니라 제가 여기서 말씀드린 것은 틀린 가정, 틀린 starting point에서라도 시작을 하라는 거죠. 시작을 하면 그것을 반복을 하면 우리가 원하는 거에 가까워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을 수 있다는 거니까. <clears throat> 예. 여기를 EM 알고리즘 또는 K-means에 대한 fundamental한 그리고 여기서의 수렴성을 따지거나 이런 상당히 수학적인 내용들이 뒤에 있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그것을 뭐 디테일하게 설명하는 것보다는 어떤 이런 이걸 chicken and egg problem이라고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 그런 이야기죠. 근데 뭐죠? 이걸 고민하기보다 시작을 하라는 거죠. 뭐 치킨이 먼저라고 가정을 하고 시작을 하라. 달걀이 먼저라고 가정을 하고 시작을 하라는 거죠. 자, 그래서 다시 K-means로 오면 클러스터가 주어지면 나는 모든 데이터 포인트에서의 보시죠. 각각의 그리고 두 번째는 클러스터, 아, 알겠습니다. 내가 centroid가 주어지면 모든 데이터에서 가장 가까운 것에 assign을 하면 되니까 grouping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여기서는 clustering membership이라고 했습니다. 멤버십. 그러니까 어느 클러스터에 속해 있는지 저희가 알 수 있는 거죠. 반면에 내가 clustering membership을 알면 센터는 어떻게 구하죠? 평균을 취하면 되죠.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죠. 이게 사람, 첫 번째 사람, 두 번째 사람입니다. 이게 주어지면 난 이거 할 수 있다. 이게 주어지면 난 이거 할 수 있다. 하지만 둘 다 주어진 게 없기 때문에 아무것도 못하고 손을 놓고 있는 거죠. 그럴 때는 시작을 하라는 거죠. 틀린 데이터 포인트에서도. 자, 그래서 K-means라는 것은 이런 EM 알고리즘의 아주 special한 케이스입니다. 예. 그리고 또 요 Gaussian mixture model이라고 해서 GMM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것의 아주 special한 케이스인데 이것은 무엇이냐면 이런 데이터 포인트가 있을 때, 이렇게 있을 때 이 데이터 포인트 여기에 Gaussian distribution을 이렇게 쓰는 겁니다. 그래서 이 데이터 포인트와 이 데이터 포인트에서 거리를 centroid 거리를 해서 딱 한 곳에 assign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Gaussian distribution에 속할 확률, 이 데이터 포인트가 이 Gaussian distribution에 속할 확률을 해서 확률로 계산을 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fundamental하게는 K-means 알고리즘과 동일하고 EM 알고리즘과 동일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여러분들이 이건 아주 자주 쓰는, 그래서 GMM 혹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인터넷에 그 다양한 자료들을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가장 큰 차이점은 K-means에서는 거리를 계산해서 가장 가까운 곳에 강제로 그 클러스터로 assign을 해서 클러스터 멤버십을 정하지만 Gaussian mixture model은 그 거리를 그 similarity를 Gaussian distribution의 그 클러스터에 속할 Gaussian distribution의 확률로 계산을 하기 때문에 soft하게 클러스터 멤버를 정한다.